밑줄 친 부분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을, 빈칸 문제야? 좋아. 빈칸. 우리가 어려워하는, 부담스러워하는 빈칸 문제가 나왔네요. 자, 1번 뭐야? Agreement of Employment. 이거는 뭐니? 고용. 취직하는 거. 고용에 합의하는 거야. 고용 합의. 2번은 Unemployment Benefit은 뭐야? 고용이 안 된 거야. 실직이지, 실직. 실직 혜택, 뭐 이런 거. 실직의 좋은 점. 실업수당, 이런 뜻이야. 실업수당. 실업수당이라는 뜻이 이게 될 수 있어. 실업수당. 실직해서 좋게 해주는 거야. 혜택을 주는 거야. 뭐야. 4대 보험을 들어서 일을 하다가 실직을 하면 노동부에서, 고용노동부에서 실업수당을 줘요. 매달. 조금씩. 다음 일자리를 찾을 때까지 그걸로 먹고 살으라고. 우리나라가 엄청 좋아졌지. 3번 employment market, 고용 시장. 4번 mass unemployment, 대량 실직. 이런 것들에 대한 얘기야. 대량 실직, 고용 시장. 경제학 용어들이라서 어렵잖아. 이거 뭐야? 고용 합의. 경제학 어려운 얘기가 나오는 것 같지만 이 빈칸 문장이 여기야. 빈칸 문장은 빈칸 문장 먼저 봐야지. Usually, 보통 the financial help 주어예요. 재정적 도움이 takes 동사야. The form 목적어. 무슨 형태를 가진대? 빈칸의 형태를 가진대. 일반적으로라 그랬어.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usually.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생각하면은 답이 나올 수도 있는 거야. 재정적인 도움은 어떤 형태로 주어지느냐? 재정적인 도움. 돈을 주는 거야. 재정적 financial. 재정적인 도움은 일반적으로 그랬어. 일반적으로 usually. Hey man. 날 봐봐. 날 봐, 날 봐, 귀순. 야, usually가 없었으면 우리가 이것저것 봐야 돼. 근데 usually가 있어. 보통은 그럼 그냥 보통처럼 생각하면 되는 거야. 재정, 돈, 도움, 돈을 도와준대. 돈 없지? 야, 어떤 형태로 줘? 고용을 합의해서? 실업수당으로? 고용시장? 대량 실직? 뭐니? 어? 너무 당연하게 이거 아니야?
아, 선생님, 저는 원래 좀 감이 떨어져서요. 그렇게 금방 답이 잘 안 나올 것 같아요. 그럼 어떻게? 그럼 문장 보면 돼. 그럼 보면 돼. <clears throat> 그러면 어떤 문장 볼래? 어떤 문장을 볼래? Usually라는 말이 있으니까 앞에 말보다는 뒤에 말일 거야. 왜냐하면은 여기서부터 보통은 앞에서는 뭐라고 뭐라고 했는데 보통은 이렇습니다. 그에 대한 얘기가 뒤에서 나올 테니까. 아니, 근데 다 봐도 돼. 짧으니까 글이. Everyone 주어 who is out of work 일자리 잃은 그런 사람은 can receive 받을 수 있어요. Financial help 재정적인 도움을 누구한테? From the government. 언제까지? Until he or she finds a job. 일을 찾을 때까지. Usually 그 financial help는 어떤 형태를 가져요? The amount. 첫 번째 명사 주어. A person receives. 여기까지가 앞에 있는 말 수식해주는 거네. 어떤 amount야? Depends on 이게 동사네. 어떤 사람이 받을 수 있는 양은 어디에 달려 있어? His or her conditions. 그의 상황의 상태에 따라 달라요. Such as 예를 들어서 whether the person is married 결혼을 했느냐 and has children 아이를 가지고 있느냐. A person이 주어, 첫 번째 동사, 두 번째 동사. 예를 들어서 그런 상황에 따라 달라요. 아이, 됐어.